아름다운 계절, 꽃보다 더 예쁜 신혼부부가 한 지붕 아래 두 커플.
금방 사람이 없어진.
말썽도 함께 부리고 똥 한 덩이도 나누어 먹는 못 말리는 사랑.
좀 얌전한가 했.
그런데 아닌 밤중에 홍두깨처럼 벌어진 무시무시한 개 부부 싸움. 이 부부에겐 과연 무슨 사연이? 개 부부판 사랑과 전쟁 함께 보시죠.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끼만두 엄마 홍진식입니다.
네, 야끼만두 아빠 이준성입니다.
깨가 쏟아지는 삼 년차 신혼부부 진식씨와 준성씨. 그리고 함께 사는 반려견 야끼와 만두는 또 한 쌍의 신혼 강아지 부부입니다. 근데 새나게엔 무슨 일로?
도둑 들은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진짜로.
집안 살림이 지금 뭐 워낙 많이 파손이 되고, 예, 물리적으로 정말 금전적 손해가 굉장히 심해서
네.
이게 대체 뭔 말인고 하니 혼수로 해온 매트리스는 물론 장판을
위에 커버도
이쪽, 그 방에 가까운 데는 이쪽 장판을
해먹은 게 벌써 세 번째라고. 시멘트 노출은 기본이고요. 벽까지 부숴버린 무시무시한 개부부.
저희가 없을 때만 그러더라고요. 한 영화를 본 지가 참여하고 있는 그런 공동체에서 뭔가 일박 이일로 모임을 가야 된다 라고 하면, 예, 그 얘네부터 먼저 걱정을 하니까.
한 삼 개월? 어, 절대 꿈도 못 꾸죠. 네. 꺼리게 돼요. 그런 긴 모임을.
음.
보호자 앞에서는 이렇게 천사 같은 아이들인데 정말 얘들이 그런 말썽을 부린다고요? 마침 보호자가 외출할 일이 생겼습니다.
갔다 올게. 싸우지 말고 있어.
보호자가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던 야끼와 만두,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몇 시간 뒤 보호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문을 열어보는데,
아유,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아, 사진 찍기 섰네. 야, 그래도 오늘 양호하네?
네, 오늘은 얌전히 놀았어요.
그래도 오늘은 양호하네요.
아니 이건 양호하게 똥 파티? 물건들은 다 헤집어 놓고 개집은 뭐 거의 쑥대밭 수준인데요.
네.
아니 이렇게.
상황은 이렇습니다. 애꿎은 연필꽂이를 내던지더니 슬쩍 가져가서는 물고 뜯고 씹고 즐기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기야, 이거 씹는 쾌감 죽인다.
배불리 씹어 삼키고는 부엌에 가서 여보, 따끈따끈할 때 먹어.
아유, 우리 자기는 똥도 향기롭네.
잠시 후 보호자와 제작진이 돌아왔을 때
야야야야야.
멈출 수 없어.
어, 네.
똥 냄새 나죠?
아니 아니 이게.
똥 먹었을걸요, 애들?
아 진짜요?
집에 오면 망가진 물건 수거하는 게 아빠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야, 너 이거 안경을 이거 망가졌네. 손전등을 부러뜨렸네.
어, 미치겠네. 이거.
야, 도대체 이게 뭐야?
녀석들의 만행에 화가 난 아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오늘은 봐주지 않을 작정인가 본데요.
뭘 잘했다 그러고 꼬리를 들고 다녀. 만두 일로 와. 나 앉아. 앉아.
아유, 진짜 왜 그래요?
뭐야, 이게?
아이, 뭐가요?
좀 얌전한가 했어. 또 하품해. 이거 손전등 뭐야? 이거 배터리 어디다 놨어, 이거? 어? 배터리!
음, 어, 아까 먹은 그거? 아, 그거 말이에요?
먹었어, 또?
아빠한테 혼이 나서 잔뜩 겁먹은 야끼와 만두.
어, 알았어.
애처로운 그 눈빛에 아빠도 마음이 약해졌는지 안아서 달래주려고 하는데요.
만두 저리 가. 저리 가. 또 그래.
만두가 갑자기 머리를 들이밀더니 서로를 향해 짖기 시작합니다.
또 싸워.
너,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진짜 미친 개처럼 왜 그래? 황급히 만두를 안아 케이지에 넣는 엄마. 사실 사건의 발단은 몇 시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게 웬 날벼락? 부부생애 최초로 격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아우, 정말 너 죽고 나 죽자 오늘.
놀라셨나봐요.
네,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이게 사연이 바뀌겠네요? <laughs> 사연이 바뀌겠네요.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울 땐 언제고 금세 서로를 찾는 이 황당한 커플.
어이없어. 아, 둘이 좋아 죽어.
역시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더니. 어우, 자기야, 아까 내가 문대 괜찮아?
열어줘도 되나?
아이, 그럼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 이게 나.
야, 야, 야.
마치 서로를 죽일 듯 달려드는 야끼와 만두. 영문 모를 이 부부싸움에 엄마 아빠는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안 돼, 왜 그래, 왜?
급한 대로 엄마는 만두를 데리고 들어가고 아빠는 야끼를 맡았습니다.
안 돼, 왜, 왜?
아니, 방금 전에 사이 좋더니만.
그러니까요, 왜 그러지? 왜 그래, 왜 그래?
분노를 누그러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맹렬히 짖는 녀석들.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없는 정도인데요. 아빠가 아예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바깥에 그냥 둔다. 거기 지금 미간에 너 인상이 엄청 써졌어.
한편 엄마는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찾아보는데요. 아니, 이것은 바로... 집중해서 방송을 보던 엄마가 갑자기 집을 나섭니다.
만두 산책 가고 싶어?
와.
십 분만 다른 공간으로 산책 갔다 오자.
아, 십 분만?
어.
갑자기 밤에 웬 산책을 가세요?
이거 레오하고 봤거든요.
네네네.
각자 따로 무언가 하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달밤에 나온 산책에 신이 났는지 미친 듯이 달리는 만두. 아, 아유, 야 만두야, 보는 사람도 숨이 찬다. 반면 여유로운 야끼네 팀.
이렇게 산책 갔다 오고 나면 애들이 진정될까요?
아, 그래도 조금은 진정될 것 같은데요. 네.
달빛을 받으며 느긋한 산책을 한 야끼와 아빠. 동네 마라톤을 마치고 돌아오는 엄마와 만났습니다.
같이 왔지?
어라?
야끼만두 같이 왔지?
아, 이 녀석들 괜찮아진 모양인데요?
아, 아유,
아우, 자기야, 잘 다녀왔어? 어, 나 운동 좀 했어.
나 야끼 먼저 갈라 그랬어. 야끼.
사이좋게 물도 나눠 먹고 엄마랑도 잘 놀고요.
됐어요. 끝났어 지금.
이제 누구 하나 이뻐해주지 마요, 지금.
알았어, 나 무시할 거야, 나도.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그 영상 봤거든, 나 잠깐.
응.
근데 거기서 산책 갔다 오라는 거야.
음.
와, 대박이야, 야끼.
다시 집안엔 평화가 찾아왔겠다. 밤도 깊었겠다.
지금 약간 만두.
제작진도 슬슬 철수하려는데 순식간에 다시 붙은 싸움. 너무 놀란 나머지 말을 잃은 제작진. 아이고, 이 녀석들 오늘 밤 무사히 넘길 수 있을까요? 다음날 아침 야끼만두네 집을 다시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표정이 되게 안 좋으시네요.
네, 표정이 안 좋아요. <laughs> 어제 잠을 설쳐가지고.
아니, 왜, 왜 잠을 못 주무셨어요?
얘네가 싸워가지고.
지난밤 자정을 넘긴 늦은 시각 또다시 붙은 개싸움. 결국 거실에 유배당한 만두가 새벽 내 낑낑대는 바람에
아, 야끼만두 자.
엄마는 만두와 소파에서 잠을 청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싸우고도 성이 안 풀렸는지 아직까지 발악을 하고 있는 야끼만두 부부. 엄마는 개부부 말리느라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넌 계속 이럴 거야?
어, 만두 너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야끼!
만두는 좀 이제 진정이 됐나 싶어서 야끼에게 가보려는데
앉아, 앉아. 하지마, 하지마.
그새를 놓치지 않고 달려드는 만두.
내가 당하고는 못 살아.
도를 넘어선 싸움이 또 시작됐습니다. 엄마 혼자서는 말리기도 버거운 상황. 엄마를 물기까지 하는데요. 힘겹게 만두를 끌고 다시 구석으로 가는 엄마.
아, 진짜 어떡해.
감당할 수 없는 녀석들 탓에 결국 엄마는 눈물이 터졌습니다. 이 녀석들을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기만 한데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엄마 마음도 모르고 그저 공격할 틈새만 노리는 녀석들.
야끼, 그만해! 야끼! 이렇게 진짜 아예 통제 못할 정도로, 그러니까 아예 사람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도 떨어져 있을 정도로 해야 되는 정도, 이런 강아지도 본 적도 없지만 저희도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이건 아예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얘네가.
잉꼬 부부에서 순식간에 원수가 된 야끼와 만두. 대체 이 부부의 속사정은 무엇일까요?